나요? 자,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을 한번 또 찬양으로도 한번 배워봅시다. 자, 갈게요. 자, 박수 치면서 그냥 할게요. 오늘은. 네, 일어서 주세요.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모든 약속 지키시네. 내게 하신 그 약속 그 말씀 나는 믿어요.
신실하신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모든 약속 이루시네. 내게 하신 그 약속 믿으며 살아갈래요.
한결같은
한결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라갈래요. 매일매일 꾸준히 성실하게 살아요.
헌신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마음으로 공동체를 세워나가요.
공동체를
신실하신 하나님 나도 닮아갈래요.
자, 신실하신, 자, 신나게 박수 쳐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아가보자. 신실하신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모든 약속 지키시네.
내게
내게 하신 그 약속 그 말씀 나는 믿어요.
신실하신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모든 약속 이루시네. 내게 하신 그 약속 믿으며 살아갈래요. 한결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라갈래요.
하나님을
매일매일 꾸준히 성실하게 살아요.
헌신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마음으로 공동체를 세워나가요. 신실하신 하나님 나도 닮아갈래요.
자, 신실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자. 그러면 신실하신 하나님은 내 옆에 있을까, 앞에 있을까, 뒤에 있을까? 다 있어? 진짜 믿어? 자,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율동해 볼까? 자, 내 앞에, 옆에, 뒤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우리 한번 영광 올려드려 봅시다. 자, 율동 있어요. 같이 해요. 자, 얘들아 귀엽게.
좋으신 예수님 내 선한 목자 늘 내 곁에 계셔.
좋으신
좋으신 예수님 나 주와 함께 기뻐 뛰는 어린 양.
기뻐 뛰며 내 앞에, 옆에, 뒤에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셔.
내 앞에 옆에 뒤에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선한 목자 예수님. 좋으신 예수님 내 선한 목자 늘 내 곁에 계셔.
귀엽게
좋으신 예수님 나 주와 함께 기뻐 뛰는 어린 양.
기뻐 뛰며 내 앞에 옆에 뒤에도 계신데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늘 내 곁에 계셔.
내 앞에 옆에.
내 앞에 옆에 뒤에 계시네. 선한 목자 예수님.
자, 선한 목자 예수님을 믿나요? 내 앞에 옆에 뒤에 누가 계시다고? 맞아요. 근데 내 앞에 옆에 뒤에 또 누가 있어? 아니, 아이 당연히 있지. 친구들도 있어. 친구들에게, 믿지 않은 친구들에게 신실하신 하나님을 전할 수 있겠어? 아멘? 어, 좋아요. 자, 우리 그 하나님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높은 곳에서 낮은 곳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릴게요. 자, 일, 이 절 다 할게요. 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해보자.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오신 주님,
오신 주님,
가장 낮은 자리,
가장 낮은 자리 십자가 그곳으로
십자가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오신 주님,
가장 낮은 자리
가장 낮은 자리 십자가 그곳으로
십자가 작고 작은
작고 작은 나에게 무엇도 없는 날 위해 예수님은 모두 버리고 십자가 그 길 오르셨네.
모두 버리고
모두 버리고 주가 오셨네. 나를 위해 기꺼이 오셨네. 사랑으로 주가 오셨네. 예수님 나를 찾아오셨네.
아멘. 김희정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그 크신 사랑으로 저희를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저희가 되겠습니다. 주님, 한 주간 동안 알게 모르게 지은 죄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고백하며 회개하오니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주님, 저희들이 학교 선교사로서 학교와 선생님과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의 유혹과 어려움 속에서도 진리 되신 주님을 강하게 붙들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세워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성경 퀴즈 대회를 통하여 다시금 주님의 말씀을 되짚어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쓸데없는 생각들은 모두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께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늘 주님을 생각하며 꿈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같이 함께 어, 말씀 보고 우리 헌금 드리는 시간 갖겠는데요. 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오늘은 시간 관계상 성경책 그냥 찾지 말고 바로 화면에 나오는 말씀 우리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어, 우리 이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말씀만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을게요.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니라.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자, 이제 우리 말씀 듣기 전에 먼저 헌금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헌금 찬양, 헌금 준비해 주시고 헌금 모아 주시고요.
우리 헌금 찬양, 우리 지금 내가 가진 것은 같이 함께 찬양 고백하시면서 하나님께 헌금 올려드릴게요. 우리 같이 함께 헌금 찬양 하겠습니다. 네, 헌금 찬양 쳐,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움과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예물 올려, 귀한 예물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 받아주시고 이 예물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여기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기가 유행 중이고 또 독감이 유행 중인데 우리 사랑하는 우리 사랑인 초등부 친구들 털끝 하나 바이러스가 건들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손에 붙들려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혹여 아픈 친구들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돌봐주시고 은혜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목사님한테 시간이 짧기 때문에 목사님이 짧게만 어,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는데, 여기 그 메흐리 메스아 예후라는 어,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작년에 어, 심장 수술을 받으러 어, 한국에 왔거든요. 무려 구천 킬로미터나 비행기를 타고서 왔어요. 우리 친구들 이 국기 어느 나라 국기인지 알아요? 어, 오, 똑똑하다. 맞아요. 에티오피아 국기거든요. 오, 너무 잘하는데. 에티오피아의, 에티오피아가 옛날에 어떤 나라였냐면요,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을 도와줬던 나라였거든요. 이 육이오를 도와줬던 나라에서 이제 그 전쟁에 참여했던 할아버지의 손자가, 손녀가 우리 땅에 와서 심장이 안 좋아서 심장 수술을 받게 된 거예요. 이렇게 구천 킬로미터나 떨어졌던 이렇게 크고 놀라운 사랑이 어, 나라의 그 시사에서 화제가 돼가지고서 뉴스 기사에 실렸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은요, 이 구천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는 사랑보다도 더 멀리 이 땅 가운데 왔던 사랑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님의 사랑하심 우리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랑이.
성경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것이다라고 말하는 요한일서 구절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목사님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우리 친구들은 지금 못 가지만 저기 경화 여고에 가면은 강당에 있거든요. 그 강당 한켠에도 말씀이 적혀 있는데 그 말씀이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구절이에요. 본 친구들 있나요? 없죠. 우리 선생님들만 경화여고 가면은 가, 어, 알죠? 가, 경화여중 알아요? 거기 강당에 가면은 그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말이 적혀 있거든요. 얘들아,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것 우리 친구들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귓속에서 귓속말로 하나님이 속삭이듯이 내가 너를 사랑해 이렇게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아무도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라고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사랑한다는 거 어떻게 알아요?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가 또는 친구가 아니면 형이 아니면 누군가가 나를 사랑한다는 거, 우리 친구들, 학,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이 여러분들 사랑한다는 거 여러분들 어떻게 알아요? 좋아해줘요? 잘해줘요? 잘 알아요? 그냥 알아요? 잘 알아요? <laughs> 잘 알아요? 자, 그럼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자, 목사님이 우리 아론이를 사랑한다고 얘기하면서 아론아, 나도 정말 너 사랑해. 하지만 아론이가 감기 걸려가지고 아파가지고서 교회 나오지 못한 애도 연락 한번 없고 잘 지내는지 안부도 안 물어보고 그렇게 이 주, 삼 주, 사 주, 한 달을 빠졌어. 근데 아무런 관심이 없어. 그럼 그건 사랑하는 걸까요? 사랑 안 하는 걸까요? 어, <laughs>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해서 이건 사랑 안 하는 거라고요. 우리가 사랑하는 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말로만 사랑하는 게 사랑이 아니라 진, 배신하지 않고, 그래, 배신하지 않고 그 사람에게 행동으로 사랑하는 것이 진정으로 사랑을 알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위해서 행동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행동했어요? 잘? 아니죠. 바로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시는 행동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시는 행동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뭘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들은 이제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우리 요한일서 사 장 칠 절 말씀 마지막으로 읽어볼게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하나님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어, 우리 팔 절까지 읽을게요. 팔 절 시작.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성경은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 사랑을 아는 사람은, 그 하나님의 행동을 행동하시는 그 사랑을 아는 사람들은 이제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칠 절 말씀에 서로 사랑한다고요. 목사님 이제 설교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사랑할 준비 되셨나요? 사랑하고 있나요? 어, 좀 약간 쑥스럽고 오그라들지만 우리는 그 사랑을 알기 때문에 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 지금 우리 주변에 기도 제목 너무나도 많아요. 어떤 기도 제목이 있죠? 지금 불이 났어. 밑에 영동지방에 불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서 집을 잃어버린 사람, 직장을 잃어버린 사람 너무나 많거든요. 또 저기 미얀마 가면 지진이 나가지고 지금 천 명 이상이 죽었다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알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에 품고 뭐 해야 되죠? 사랑한다면은 기도하죠. 멀리 있는 분들한테는 우리가 사랑을 직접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어요. 하지만 목사님 하나 더 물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여러분들의 가족, 여러분들의 동생, 형, 누나 이런 사람들한테 여러분들 어떻게 하나요? 사랑을 표현하나요? 가깝기 때문에 더 짜증내고 싫다고 얘기하고 심술 부리진 않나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가 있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이거예요. 가장 가까이에 있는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 오늘 이번 주일날, 주일을 지나고서 주중 가운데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랑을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미션이 그거예요. 어떤 거냐면은 여러분들 엄마나 아빠 혹은 여러분들 가족 있으면은 냉장고 포스트잇에다가 사랑의 마음을 적었으면 좋겠어요. 오글거리지만 사랑한다는 말 안 써도 왜 고마운지 뭐가 감사한지 포스트잇에 적어서 딱 붙여놓고 학교 나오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겠어요? 미션입니다. 하세요. 자, 그렇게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 드러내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행동하셨습니다. 곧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알기 때문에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가장 먼저 가까이에는 가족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을 위하여서 어, 양보하고 배려하고 또 따뜻한 마음으로 대하고 또 경청하고 듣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셔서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날마다 흘러넘치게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빨리 오늘 주보에 간, 관련된 내용들은 뒷페이지에 주보를 살펴보시고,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꼭 얘기하고 싶은 거는 우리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날 그 온가족 새벽 기도회가 있는데 토요일 날 초등부에서 특송을 하거든요. 우리 친구들 미리 시간 빼놓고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자세한 광고는 뒷페이지를 참여하시고요. 자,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자, 우리 사만 원, 삼만 원, 이만 원을 차지할 반 누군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자, 삼만 원만 차지합니다. 삼만 원. 자, 이 반은요, 총 세 반이 똑같이 맞췄어. 똑같이. 똑같이 맞췄거든요. 자, 최고 열두 개를 맞춘 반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반 사 학년 일 반, 그리고 두 번째 사 학년 삼 반, 그리고 마지막 육 학년 일 반입니다. 육 학년 일 반. 자, 열두 개 맞췄어요. 이 세 반에게 삼만 원 상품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서 와서 사진 찍고서 선생님한테 편의점 상품권 보낼 테니까 다음 주에 함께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어? 아니, 세 반, 세 반만 뽑는다고 말씀했어요. 네. 아, 그 나중에 목사님한테 얘기해요. 알았죠? 자, 이상으로 모든 순서 마치겠고요. 나머지 자세한 내용들 광고는 주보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으로 모든 순서 마치겠습니다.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일 반, 삼 반 그리고 육 학년 일 반만 나와서 사진 한번 찍고요. 나머지 하이파이브 하면서 갈게요. 새 계명, 예수님께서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지킬게요. 하이파이브 하면서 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새 계명을 지키겠습니다. 자, 일 반, 삼 반 그리고 육 학년 일 반 사진 찍고 집에 갈게요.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